여러분, 오늘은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러시아와 북한의 군사협력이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. 이공이사 년 북한은 러시아에 무려 칠백만 발의 포탄을 제공했습니다. 그 대가로 받은 것은 정밀 미사일 기술, 첨단 레이더, 심지어 군사위성 기술까지입니다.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. 이 협력의 최대 피해자가 미국일 수 있다는 것이죠. 미국 국무부 고위 관리들도 경고했습니다. 북러 협력이 한국을 핵무장으로 이끌고 있다고요. 실제로 데이터가 이를 증명합니다. 북러 협력 이후 한국 국민 칠십 퍼센트가 자체 핵 보유를 지지한다는 충격적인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더욱 심각한 것은 북한이 러시아의 핵 기술까지 획득할 가능성입니다. 미국의 확장 억제가 흔들릴 때 한국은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. 결국 러시아가 북한을 무장시킬수록 한국의 핵무기 개발 압박은 더욱 거세질